오늘도, 오늘도, 오늘도 조립을. 오늘은 이거 이천에서 오셨어. 회사가 하이닉스 다닌대.
경기도 이천.
음, 다른 이천도 있냐?
없어요? 아는 척 하려고.
<laughs> 하이닉스 다니는데 이, 이분은 이제 메모리 사업부에 있대. 그냥 메모리 쪽에 있다고 했어. 그래가지고 이게 또 하이닉스 거잖아. 이게 뮤디 하이닉스 거거든.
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솔리다임 쿨러. 그 피사일인가? 성능 차이가 있나 해서 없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럼 솔리다임을 할게요. <laughs> 솔리다임 하셨고, 그리고 디쿨 미스틱. 미스틱이 아니지, 엘큐 삼육공. 미스틱 후속으로 나온 건데 이거 좋아요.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십칠만 원인가 십팔만 원인가.
저렴하네.
보드는 터프 터프 비팔오구 장보드인데, 아, 이거 맨날 보는 건데 새삼스럽게 보시면 여기 엠이 붙어있으면 단보드입니다.
네.
예, 저는 웬만하면 이제 케이스가 큰 거면 장보드 추천하는데, 뭐 이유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방송을 해, 캡처보드를 끼고 싶어. 그러면 얘는 공간이 넉넉해요. 그래픽카드 여기 넣고 여기다 끼우면 되는데, 근데 단보드는 여기까지잖아. 사이즈가 이만단 말이야.
네.
그럼 여기다 끼기 힘들 때가 있어요. 에스에스디도 편집 같은 거 하면 추가하기 편하고, 그래서 저는 장보드를 추천합니다. 가격도 좀 비싸요. 그리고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구천팔백. 지금 구천팔백이 최고죠. 이거 그러니까 인텔 울트라 코어 다음 세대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그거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인텔 응원합니다. 선의 경쟁을 해가지고 보다 소비자한테 좋은 제품을 주기를 원하면서 뭐 설명했고, 지스킬 거 씨엘 삼십짜리, 삼십짜리 이 또 티엘, 씨엘 이십팔짜리가 있어.
네.
근데 이거면 충분합니다. 그 이, 그 이 내려간다고 해서 체감 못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 솔라다임 이테라. 그리고, 그리고 파워는 많이 천오십 와트. 나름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 한번 까볼게요. 이 그래픽카드도 이제 뭘로 할까 막 고민하다가, 이번은 오공팔공 라데오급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오공팔공에서 브랜드 어떤 걸로 할까.
아, 브랜드.
어. 그래가지고 터프터프로 가자겠어요. 터터프 터프터프 이거 까볼게요. 그랬더니 아, 바로 수긍하시고 바로 수긍하시고 그냥 터프, 터프로 하기로 했습니다. 어? 이거 씨 불량인가? 불편하네. 이거 찢었다고 환불해달라는 사람 진짜 있을라나?
그 정도인 사람이 있다고요?
궁금해서. 있을 수도 있어.
네.
그런 분들은 직접 조립해야 돼? 어? 나 이거 처음 까보는 것 같은데? 처, 처음 까는 느낌인데?
와, 크다.
어우.
그냥 오공구공 사이즈인데? 쓸데없는 이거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 뭐 테이프가 하나 있는데 이거 어디서 쓰는 거야? 찍찍이거든 이거? 왜 있는 거야? 어? 여기 전자담배 있는데? 이거 자꾸 진짜 전자담배 물어보는데 전자담배 아닙니다. 네. <laughs> 소짜리 있고요. 이거 스티커. 스티커 나 마음에 들어요.
네.
이거, 이거 붙이, 이거 붙이면 혼나는 거 아니야, 근데? 깝치지 말고요. 네. 여기까지 하고. 합격. 그래픽카드는 합격. 이, 이 케이스, 원래 엘육백으로 하려고 했거든? 근데 이 케이스가 너무 마음에 든대. 엘육백 그 앞에 주댕이 나온 거 너무 마음에 안, 마음에 안 든대.
아,
응. 별로 안 좋은 냄새가 나요.
어떤 냄새길래?
무슨 냄새냐면, 그, 풀 냄새. 그 장, 풀 냄새 있잖아.
어? 어, 진짜 나는 것 같아요.
어. 이라고, 이렇게 터프라고 써 있습니다. 케이스를 한번 까서 보여드릴 건데, 팬 다 갈기로 했어. 이게 엘이디가 싫대. 이 케이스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데, 엘이디 나오는 방식은 싫, 엘이디는 싫대.
어,
그래서, 어. 아, 하단판 낄 수 있구나. 이거 듀얼 챔버 방식이네. 이렇게 생겼고. 근데 이거 엘이디 없는데요. 사진만 엘이디가 있는 방식이고 내가 그냥 엘이디 없는 걸 시켰나 보다. 오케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케이스는. 이쁘죠? 그러니까 어항인데, 어항 스타일인데 앞에 메쉬가 되어 있는 거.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측면에 이제 수냉 넣을 수 있고. 뒤도 한번 까볼게요. C타입까지 있고, 그리고 all mesh 이쪽에 열 잘 빠지게 컨트롤러 들어있고요.
응?
허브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질문사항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조립하면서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 딱딱! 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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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프. 하단팬 이 리버스 나오는 no 엘이디가 없어요 별로. 쓰리에스 데이지 체인 이거 세 개 주문해가지고 달았고 잘 어울리죠? 잘 어울리고 이쁩니다. 우리의 터프를 끼셔요. 어우, 터프 터프 터프.
약간 메카 느낌 나요.
우리는 메카면 메카닉 생각나지. 스타크래프트. 딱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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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담배 끼면 되겠다, 여기다가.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 다음에 묶어주면 돼요. 이렇게, 두 개. 전자담배 어디 갔냐. 야, 컴퓨터 이쁘다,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는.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전자담배, 여기 있죠, 전자담배.
액상 충- 충전 안 해도 되나요?
아, 이거 자동 무한입니다. 야, 이거 딱 맞는데, 어떡해? 어, 완벽합니다. 그냥 딱 맞습니다, 딱. 역시 터프. 몇 가지 계산 터프. 야, 야, 그거 어울려요. 어울려요, 또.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울려요, 또.
나이스.
야, 일단 키겠습니다. 딱.
마음에 들어요?
나이스한데요?
아, 내가 마음에 들면 소비자는 더 마음에 들어 하겠지? 색깔도. 이거 싱크 안 됐죠, 이거는? 아까 일단, 일단 이게 싱크 되려면 그래픽 드라이버도 잡아야 돼요. 그래서 그래픽 드라이버 잡은 다음에 하면 싱크 될 거예요, 여기까지는.
응.
같은 터프인데 뭐 안 되겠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컴퓨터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진, 진유 사장님이 이 색깔로 꼭 해달라고 했어. 어.
<laughs> 본인 컴퓨터 아니잖아요, 근데.
근데 이 컴퓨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진짜 사장님도.
아,
계속 극찬을 했어. 이쁘다고 하면서. 이 케이스가 구만 원 안 하잖아. 와, 자기 이십만 원짜리 케이스인 줄 알았다고. 너무 이쁘다고 하면서. 이렇게 하단팬. 하단팬이 다르게 나오면 좋겠는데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나쁘지 않아요. 돌아가니까 또 더 이상하지 않네. 그리고 이제 그래픽카드 드라이브 잡고 이거 싱크하고 출고하겠습니다.
네. 딱딱.
딱.